어떡하냐?
할 수 없지.
엄청 귀여워.
자세한 내용은 좌석 앞 주머니 속에 안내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Asiana Airlines.
너 독일을 갈 수 있으니까. 그래서 그런 거지 뭐 다른 게 아니라. 야, 너 배고프지?
어, 나 해장국 먹어야 돼.
어?
<laughs> 이거 굽, 굽 있어서 그래.
이십사 시간, 아, 이십사 시간 저기 뭐야. 거기는 그냥 상설시장, 상설시장이 아니라 그냥 어, 맞아.
근데 왜? 맨날 열려있으면 안 돼?
아니야, 그 만 원 쓰는 거야, 언니. 저거 안 돼, 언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하나만 맞아.
아, 그래?
저번 주 언니랑 왔을 때는 너무 잘생긴 남자가 출연했는데.
어. 아, 진짜 나도 보여줘. 아, 진짜? 근데 여기 되게 어떡하냐?
할 수 없지.
아, 이거 진짜 그냥 이게 수우동이라고 유명한 데를 간 거야. 척 가면 여보 우리 거기다.
어디?
애월.
우리 애월 너 가려고 하는데.
스, 아, 그래? 여기, 여기 진짜 예쁘다.
사진 하나 찍어줘.
응.
사진 하나 찍어줄까? 그래? 아빠가 다리만 안 아프면 여기 한번 더 보여. 여기 두 번 돌았어.
그러게.
오, 이거 첫수 맞아.
어, 내가 보내줄게. 응. 필터는 반반?
응, 반반. 반반이 재밌을 것 같아.
귀엽다.
두 개만 사? 두.
엄청 귀여워.
네.
아, 진짜 괜찮아.
그니까. 오, 대박이다.
가는 거야.
그때 갈라다 안 갔거든. 그 수영장 구경하러.
거기야.
여기 색깔이 너무 예뻐. 이 노란 색깔이.
그러게. 뭐야? 되게 예쁘다.
나와서 엘리베이터 타고
뭐야.
이따가 여기 한번 걸어봐. 되게 이뻐.
응.
그러니까
<laughs> 오, 짱 멋있어. 우와! 아, 완전 이게 있네? 테라스. 근데 뭐야, 방이 따로 있는 건가? 아, 방이 있구나. 우와, 여기 완전 ocean view다. 우와. 우와! 우와! 우와, 욕조도 있다!
여봐? 응, 괜찮네.
와, 이게 그 핫한 거기였구나.
그래서 이게 리조트로 오는 건가 봐. 호텔이 호텔이 이렇게 안 돼 있거든.
그러게. 안 크지, 별로.
아, 수영장이 이거구나. 내 추워서 뭐 수영장을 쓰려는 기분을 못하겠어.
와, 되게 괜찮다.
아저씨한테 되게 고맙다고 그래.
쉽게 말했어, 근데.
아우. 그 누가 시킨 것도 아닐 텐데.
어, 없네. 이 정도면 싼 거야? 응? 이 정도면 싼 건가? 한 군데 왜 배가 없지? 아, 저기 있구나.
네.
왜?
이뻐서. 진짜 이뻐서.
어. 이거 진짜 어떡하지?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데. 엄마 이거 어떡해?
하고 싶어?
좀 더 뜨거운 거.
약간 이렇게 어, 어 따뜻한 음식에 이게.
얼큰하고 뜨거운 거 좋아하는 거. 우와. 아, 어. 제대로인데?
여기 나가서 찍어야지. 조심해 이거. 엄마 주워.
우와, <laughs> 이거 이거. 아, 미쳤다.
텐트 있지? 저 지금 저기는 장기 장기 차박이 해놨어.
장기 텐트.
그냥 해놓고 계속 와서 놀러 놀러 왔다 갔다.
저기서 한
탐자 앉아 눌러 쓴 편지를 받은 손녀.
응?
이거 이거를 몇 개?
이걸 진짜 겁나 잘 놀았다.
우리 강민정이 신났다.
돈 묻은 돈을 아주.
많아 많아. 최고의 자리를 찾았어.
어, 제주도에서 투표하네.
조천이야, 조천.
좋죠. 어, 거의 다 왔네.
우리 민정이 거기 그 저, 나래가 걸었던 그
여보, 나는 잘 알고. 민정이랑 저 산꼭대기 좀 갔다 와 둘이.
<laughs> 어, 아, 나 괜찮은데.
거기까지 가야지.
한국대기.
저 위에는 가야 돼.
오늘은 그거 안 타나 보지? 그거 저기 뭐야?
여기
완전 귀엽다. 우와. 아, 저기가 아까 그 많았던 그쪽이잖아. 어, 완전 귀여워.
주인이 있어. 목 목줄도 있는데.
그러니까 딴 데 있나 봐, 여기.
<laughs> 아 귀여워.
어?
돌, 돌, 돌.
아니.
어. 여기도 돌 있네, 까만 거. 여기 입구에 까만 거 돌 조금 나왔네. 제 안에 있는데.
몇 시니?
어.
나 딸하고 하나 찍어. 여기 깜짝 놀랐네. 얘네들 가짜. 아, 저쪽에 있는 해안들이 숨어있는 해안들이 너무 많다.
응, 진짜
다 발랐어.
완벽한 발랐다.
발랐다, 발랐다.
내 밑으로 다 모여라. 돈 주세요.
아따, 잠깐.
이거 괜찮겠다, 이거.
상관없을 것 같아.
상관없지?
네.
뺄 거 없죠? 아빠가 다니까.
레오야, 엄마! 엄마!
일단 귀부터 파네. 레오야, 누구야? 엄마잖아.
레오야! 어? 레오야!
얘 지금 약간 어리둥절인데? 아니 좀 약간 약간 좀 누군지 알아봐야 돼. 엄마, 레오도 코로나 걸려 손 씻어야 돼. 어. 어, 토했다.